안녕하세요. 호랭 유튜브의 호랭입니다. 네, 오늘은 라이더 가로로 플레이해 볼 건데요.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죠. 아, 여기 뒤에 게 다 보여요. 이럴 수가. 모든 맵을, 옆에 있는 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가로로 플레이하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이거 시청자분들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가로로 플레이하면 좋다는 소식이 눈에 들어와가지고 이 소식을 하나도 빠짐없이 오게 뭐죠? 방금 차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니야. 제가 원하는 차, 역시 배트카가 저한테 아주 가장 알맞는 것 같습니다. 배트카. 따라 해보도록 하죠. 근데 이걸 회전망을 돌리면 이게 단점이 렉이 많이 걸릴 수가 있어서요. 이거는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이 유튜브 라이더를 가로로 합니다. 아주 간단. 그럼 다음 유튜브에서 기대를 많이 해주세요. 아주 초특급 쉬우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외워서 따라할 수 있습니다. 안 돼! 오. 근데 렉이 많이 걸려가지고 아닌가? 렉이 안 걸릴 수도 있나? 렉이 안 걸릴 수도 있어요. 옆에 맵이 저렇게 있는지 확인하고 떨어져서 한 바퀴 돌고 저기 옆에 확인하고 저는 가로로 하는 거, 세로로 하는 걸 더 추천드리고 싶지만 새로운 걸 경험하기 위해서 가로로 드립니다. 잘 되는 것도 세로일지도 몰라요. 그건 시청자분들 마음이고요. 이게 좋은 점이 옆이 다 보여요. 아, 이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돌아왔습니다. 알렉, 레, 엄청나. 세로로 플레이하시면 렉이 많이 안 걸리고요. 가로로 플레이하면 렉, 아, 아우, 힘들었다. 말씀 안 드렸죠? 오늘 미션은 가로로 플레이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한번 해보시면 재밌어 보이긴 하지만 이게 아주 힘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와, 이거 본 사람들은 렉이 많이 안 걸릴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제 폰은 렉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게 플레이 매우 어렵습니다. 최고 기록 가기는 아주 힘든 것 같고요. 근데 이게 슬로우 모션 덕분에 좀 느리게 하는 걸 할 수 있어요. 아, 역시 라이더는 빨라야 제맛이죠. 이래야죠. 여기서 느리고 조금만 빨랐다가 바로 죽는 수가 있어요. <gasps> 이거 했는데 바로 또 나와. 아무래도 최고 기록 깨는 길른 것 같고요. 이제 다음 편에는 이렇게 다른 게임들도 이 라이더 말고 다른 게임들도 가로로 플레이할 수 있고요.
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 똑같이 하시면 그거는 아주 가로나 세로 이런 거 다 쓸 수 있습니다. 세로 플레이하는 것을 세로로 플레이할 수도 있어요. 유튜브를 세로로 플레이할 수도 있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유튜브는 보통 세로로 플레이하지만 그거를 좀 더 다르게 할 수도 있겠죠? 어쨌든 새로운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네, 단점도 있으니 좋아요. 단점도 있습니다. 70도 갔네요. 가로로. 70 가기 도전. 오케이. 일이죠. 80이나 몇 가면 여기 한 바퀴씩 돌 수 있기 때문에. 도너츠다. 감자 가자. 아, 100일. 맞죠? 오케이. 보고. 이야, 도너츠. 자, 슬로우 모션. 오케이. 툭 치고. 자, 오, 엄청난 렉. 또. 그러면 마지막 한 판만 하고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엄청난 렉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많이 많이 달려. 그럼.